안녕하세요. 강남다육 엄마 쇼입니다. 엑스플랜트는 수다육을 활동하고 있죠. 가을 되면 참 예쁜 다육이 하나 중 품고 싶은 다육이 중 국민다육 라울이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제가 라울 분갈이를 해놓고 한참 기다렸어요. 비가 오기를. 안으로 들어야 하는데 비가 오지를 않아 가지고 가을 가뭄이 심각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단비를 한번 맞춰 가지고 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드디어 비가 왔습니다. 오늘 이 비를 맞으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자, 왜 제가 이 영상을 찍느냐 하면은 라울이 참 예쁘기도 하고 사랑스럽기도 합니다. 근데 이 라울이 저는 잘 되는데 일부 사람들은 조금 힘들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라울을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식물점에 사탕같이 달콤하고 달달하고 알록달록하고 젤리 같은 느낌이 드는 것은 이 라울입니다. 달콤함을 느낄 수 있죠. 한마디로 화려함 그 자체입니다. 사랑이죠. 누구나 하나쯤은 다 키우고 있을 거예요. 이 라울이를. 그러면 이 화려함을 느낄 수 있는 이 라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자, 이 라울이가 참 키우기 쉬운 것 같는데 쉬우면서도 이상하게 잘 안 되는 품종이에요. 특히 여름, 혹독한 여름에는 통통함이 사라지고 삐쩍 말라 있는데 잎도 후두둑 떨어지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이 또 라울이 후두둑 떨어져도 가을 되면 이상하게 잘 회복이 됩니다. 걱정하실 필요도 없고요. 그냥 세월이 가거니 하고 기다리시면 가을 되면 이렇게 예쁘게 회복이 되니까 한 번 정도는 키워볼 만 합니다. 자, 이 라울이 한번 보시죠. 묶어 가지고 목대가 짱짱합니다. 라울을 풍성하게 튼튼하게 키우고 싶다면 상토 비율을 조금 높여서 키워보세요. 그러면 이렇게 풍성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. 자, 단점이 있죠. 빨리 뿌리가 가득 찬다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이 라울들은 1년에 꼭 한 번씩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자, 지금 가을 단비가 내려서 제가 이 비를 얼마나 기다렸던지 이 비를 마치고 안으로 들일 계획입니다. 이 라울은 냉해에 약하니까 꼭 먼저 안으로 들이시기 바랍니다. 월동 준비를 빨리 해야 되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처음 분갈이 하는 분들은 흙 위에 그냥 살짝 얹어준다는 기분으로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2주 정도 지나면 서서히 자리를 잡습니다. 분갈이 할 때 이렇게 큰 힘이 안 드는 거니까 걱정할 필요 없이 서서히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잎에 물을 많이 머금고 있으면 잎장이 후두둑 떨어지는 어려움이 있으니까, 자, 이 라울 잎을 물로 좀 구겨서 하시면 잎도 안 떨어지고 쉽겠죠. 물을 구겨서 해주면 아주 수월하게 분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모든 국민 다육이든지 모든 다육이가 똑같듯이, 자, 분갈이를 하고 일주일 후에 물을 주면은 뿌리가 무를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잘 자리를 잡겠죠. 자, 이 라울 단비를 맞고 안으로 들어갈 준비를 합니다. 자, 예쁘죠? 제가 왜 비를 기다리고 있었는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 라울이가 물을 좋아한다는 거 아까 말씀드렸듯이 똑같은 수형의 아이였습니다. 여름날 8월 중순부터 계속 비를 맞고 있었던 이 라울입니다. 이 라울은 비를 맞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풍성하게 커가지고 옆으로 축 늘어졌습니다. 근데 실내 안에 있던 아이, 이번에 분갈이를 했지만 아이는 그대로입니다. 조금 크긴 했지만은 이 자구들이 올라오긴 하지만 이렇게 요 아이처럼 풍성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라울이가 물을 좋아한다는 게 증명이 된 것 같습니다. 네, 이 가을, 늦가을 비를 충분히 마치고 드리기 위해서 이 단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비 많이 맞춰가지고 안으로 들이 놓겠습니다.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라울은 5도 이하로 떨어지면 냉해를 잘 입기 때문에 11월 달에는 베란다 안으로 들으시고 5도 이하로 안 떨어지게 하면 되겠습니다. 5도 이하로 떨어지면 잎장이 투명해져서 요단강 건너갈 수 있으니까 꼭 보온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예쁘죠? 자, 오늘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물로 잎장이 말랑거릴 때 물을 충분히 주시면 아주 건강하게 이 라울을 키울 수 있습니다. 국민 다육이 라울 많이 사랑해 주세요. 이상 강남다육이었습니다.